경기도는 지난 십육 일 수원 화성행궁에서 도탄생 육백 주년을 맞아 통일 한국의 중심 경기도라는 주제로 다양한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이번 기념행사에서는 김문수 도지사를 비롯한 전직 도지사들과 경기도의원, 도민 등이 참석한 가운데 여민각 스물네 번 타종 행사를 시작으로 고유제가 진행되었고 다채로운 행사들이 이어졌습니다. 이 자리에 김문수 도지사는 새로 시작되는 육백 년은 통일시대와 동북아 공존번영의 중심이 될 것이라며 남북이 하나가 되는 통일한국의 중심 경기도가 되는 원년이 되기를 소망한다고 말했습니다. 경기도는 이날의 행사 외에도 경기도 탄생 육백 년을 기념하는 학술 행사도 십칠 일 문화의 전당 꿈꾸는 컨벤션센터에서 진행되었고 현장에서는 경기도의 탄생, 인물, 오늘과 내일, 살고 싶은 경기도 등 다양한 내용이 담긴 기념 소책자도 인쇄 배포했습니다. 또한 경기도는 관광책자와 도의 변화와 발전 등을 담은 육백 년 경기도의 발자취와 꿈 기념책자도 오월 말까지 제작 배부할 예정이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. 피비에스 뉴스 김현진입니다.